네.
어, 연인이 있는 공시생 이번 크리스마스에 연인이랑 논다 또는 공부한다.
음. 음.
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. 어, 저는 논다.
논다.
네.
아, 그렇죠, 선생님.
네, 뭐 인연이 있으면 하루 정도는 아까 그랬잖아요.
음. 그렇죠.
하루 정도는 괜찮아요.
어. 그렇죠.
그 하루를 잘 활용하면 또 일주일이 행복하게, 그치?
살아갈, 그치. 힘이 생기니까요.
포지티브한 플로우가 이어질 수 있잖아요.
음.
예, 그러니까 저는 연인이랑 놀면 되죠, 있으면.
네.
음.
그렇죠. 근데 뭐 이번 크리스마스에 어, 뭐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놀 수 있을까요? 어, 논다 해도. 음. 근데 저는 놀 것 같아요.
음.
막 그리고 연인이 있어. 근데 안 놀아줘. 그러면 또 싸우잖아요. 그러면서 받는 그 스트레스를 또 어떻게 할 거예요? 어, 그래서 저는 그냥 아싸리 그날 딱 논다고 마음 먹고 그날 놀 거니까 그쵸?
음. 그 전에 공부를 좀 해야지.
쫙 해놓고 어, 그렇게 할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 마음 편하게 하루 진짜 신나게 행복하게 놀고, 그렇지.
어, 그렇죠. 음, 음.
그렇게 좋은 것 같아. 음.
네.
됐나? 이제 마지막 한번 해볼까요?
네.
슬럼프 극복해야 하는 상황이래요.
음.
일주일 빡세게 놀고 다시 전역하기.
음. 음.
꾹 참고 일주일 빡세게 공부하기.
네.
예. 이거 어렵다.
아, 이거 너무 힘들다.
근데 어, 저는 꾹 참고 어, 일주일이라는 기간이 너무 긴 것 같아요.
어. 아, 쌤 저도. 어. 너무 길어요.
이, 삼, 음, 음, 그러니까요.
일주일을 놀면 이 주를 더 놀아요. 음.
이, 삼 일이면 어, 그렇게 하세요라고 하고 싶은데요.
음.
일주일은 긴 기간이긴 해요.
네, 당연하죠.
그렇기 때문에 좀 참고 빡세게 공부하시는 게 그게 또 어차피 또 공시생의 어떤 특징이잖아요.
음. 그렇죠. 어.
과묵군의. 예, 그거 그 정도 할 수 있어야지.
맞아요.
음, 알겠습니다.
맞습니다. 어, 네. 요즘 코로나라서 어디서 공부해야 될지 너무 고민입니다.
음,
코로나를 대처, 대처하는 수험생들에게 도움을 주세요. 상담해 주세요.
음,
어, 뭐 사실 실강생분들은 그래도 학원이, 어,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운영이 되니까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운영이 되는 이 스케줄이 있으니까 아침에 나와서 지-, 자습하고, 어, 수업 끝나고도 자습할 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지만 우리 인강생분들은 되게 고민이실 것 같아요.
음,
어, 근데, 어, 방역을, 방역을 잘 준수하는 독서실에 가시거나 아니면 나는 집에서 공부를 잘 한다 라고 하시면 저는 집에서 공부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음.
음.
그쵸. 집에서 잘 하시는 분이라면 집에서 하는 게 제일 좋죠.
네. 그쵸.
어, 현 시점에서는.
음.
음.
그런 것 같아요. 음. 놀면 망합니다. 놀면 망함. 그렇죠.
네.
기출 모의고사. 아, 이거 너무 어렵다.
기출 한번 보긴 해야죠. 예, 그렇죠.
기출을 안 보고 갈 순 없어요. 절대. 어.
근데 여러 번 볼 필요는 없고 한 번만 딱 정확하게 담당 강사랑 하면 될 것 같아요.
음. 그치. 그쵸. 응.
예, 딱 그것만.
이해, 암기. 음. 암기. 우리 시험은 암기.
어, 맞아요.
음.
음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. 계획 세운 거 다 하기, 순공시간 채우기.
계획 세우고 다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
그렇죠. 그게 맞죠.
네.
음, 음.
그렇게 하고 그게 순공 시간 뭐래 저는 계획 세우고 다 하는 게 알맞는 것 같아요.
네.
음.
어.
또 있나요? 저희는?
점심에 샐러드 먹기, 든든한 국밥 먹기. 아, 저는 국밥이에요.
<laughs>
아, 저는 어, 샐러드 풀떼기 정말 싫어해요. 어, 정말 건강한 거 너무 싫어. 나는 건강하지 않은 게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. 네, 노랭이 기출보카 해커스 영어 기본서 단어. 음,
기본서 단어, 노랭이 기출보카.
음.
네.
이거 선생님이 대답해 주세요.
어, 두 개 다 봐야 해요. 예. 근데 실질적으로는. 근데 뭐 굳이 보라고 한다면 저는 예, 기본서 단어.
음,
어, 기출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에요.
음, 음,
그렇지만 어차피 기출 강의 들을 거잖아요.
음,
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일단 나온 어휘들 좀 정리를 할 거고, 예, 뭐 저는 기본 단어 위주로 더욱더 좀 큰 그림 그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, 음, 음.
예.
저는 경찰 직렬이라면 기출보카.
음, 경찰은 중요할 수 있겠다.
음, 네. 저도 국밥.
음,
집에서만 공부하다 보니 집중력이 떨어져요. 아, 그렇죠, 당연히.
<laughs>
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.
맞아.
집에 있으면 너무 나의 자유가 어, 보장되어 있는 공간이잖아요. 내가 컴퓨터 하고 싶으면 컴퓨터 할 수 있지, 친구랑 통화하고 싶으면 통화할 수 있지, 자보고 싶으면 자유.
음, 음,
그러니까 공부가 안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.
음,
어, 그런데 지금 현 상황을 우리가 바꿀 수 없으니 여기에 적응할 수 있, 있는 방법밖에 우리가 없는 거죠.
맞아요.
어, 당연히 힘든 거예요.
음, 음.